자, 이번에는 붕당 정치입니다. 붕자, 붕자를 쓰고 있어요. 원래 기존에 사림 세력들, 성종 때 대거 등용되었었던 사림 세력들이 두 파로 나눠지게 된단 말이에요. 왜 나눠지게 됐었을까? 몰라요. 영상을 안 봤어요. 그쵸? 자, 왜 분파되게 되었냐면 그 원인은 서인에서는 심의겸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동인에는 김효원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이조 판서 하위직이었던 이조 전랑의 자리를 두고 다투게 되면서 서인과 동인으로 분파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좋습니다. 서인에는 서인과 동인으로 나눠진 다음에 서인은 이제 서쪽에 있다. 경기지방. 경기지방의 이 서인 세력들, 이의 학파들이 많았습니다. 이학파 사람들이 많았었고, 동인은요, 동인은 이제 여긴 영남지방이었거든요. 동인은 영남지방에서 조식과 이황을 비롯한 세력들 공부하는 제자들이 이제 학파를 이루면서 나누어지게 되었다. 근데 이 동인 세력은 한 번 더 나눠줘요. 북인과 남인 세력입니다. 북인과 어이구, 글씨가 참. 남인으로 나눠지게 된다. 자, 여기에서 북인 세력은요, 누구를 많이 지지했었냐? 광해군을 특히나 지지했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선생님이 여기서 조금만 더 깊게 설명을 해주자면, 이 북인도 또 나뉘어졌어. 대북 세력과 클 대자가 있으면 반대되는 한자는 뭘까? 맞아요. 작을 소예요. 소북으로 나뉘어졌어요. 대북은 광해군을 지지했었고요. 소북은 선조의 마지막 아들, 가장 어린 아들. 선조가 자기랑 진짜 한참 나이 차이 나는 광해군보다 어린 여자랑 다시 결혼을 하거든요. 다시 결혼을 해가지고 그 둘 사이에 아이가 생겨. 그래서 선조는 그 아이를 무척 예뻐해. 사실상 광해군은 둘째 아들이었단 말이야. 후궁의 둘째 아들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쁨을 받기가 어려웠었어. 특히나 세자로 책봉됐었던 것도 임진왜란 당시였잖아. 지금 당장 혼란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다음 왕으로 책봉을 해놨던 건데, 그리고 그 둘, 재혼했던 둘 사이에서 아이가 생겼으니 그 어린 아들이 너무나도 예뻐 보이는 거지. 그 아이가 영창대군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지만 광해군은 이 영창대군을 폐위시키면서 폐위시켰대. 영창대군을 살해하면서 광해군은 서인 세력에 의해서 끌어내려져요, 왕위에서. 그래서 군자라는 유호를 쓰고 있습니다. 왕에 계속 있었던 게 아니라 재위 기간이 왕이라는 자리에서 다 지속이 되었던 게 아니라 중간에 왕자로 내려왔다라고 해가지고 광해군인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나눠졌었고 여기에서도 소북 세력들이 밀렸죠. 당연히 영창대군 죽었으니까. 그래서 원래 이 정계는 북인 세력들이 이끌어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 남인과 서인 세력들 입장에서는 누가 너무 싫어? 광해군이 너무 싫은 거야. 중립외교하는 것부터 저기 명나라랑 후금이랑 중립외교 왔다 갔다 하는 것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었는데 거기에다가 이런 배은망덕한 놈, 어떻게 남인 세력을, 어떻게 자기의 동생인 영창대군을 죽이고 어머니를 폐위시킬 수 있냐. 광해군의 어머니는 아니지만 영창대군의 어머니였지만 어쨌든 폐위를 시켰으니 이것을 빌미삼아 성리학의 나라, 유교의 나라에서 이럴 수는 없다. 폐위를 시키고 이 남인 세력, 서인 세력이 힘을 합쳤단 말이죠. 그래서 서인이 광해군을 폐위시켰으니까 서인이 이제 앞으로의 정계를 주도하고 그리고 남인은 참여하는 방식으로 흘러져 갔어요. 여기까지 이해 되나요? 이제 정계에 남아있는 파는 뭐밖에 없어? 남인 세력과 서인 세력이었던 것이죠. 아시겠지요? 남인과 서인 세력만 남게 되었었다. 남인과 서인 세력으로 나눠지게 되었었다. 쓰셨나요? 네, 그리고 무슨 일이 생기게 됐냐? 붕당 정치가 변화되기 시작되는데 그 변화의 원인 중에 하나가 첫 번째 예송 논쟁이에요. 예송이라는 거는 예의, 예의를 갖추는 복이잖아. 옷이야. 예복을 입는 기간을 두고 싸우는 게 예송 논쟁이거든요. 예송 논쟁은 다 두 번의 예송 논쟁이 있었는데 1차, 2차가 있었는데 그 두 번이 다 똑같았어. 현종 때였거든요. 시기가 현종 때였다.
첫 번째는 효종이 죽었을 때 예복을 몇 년을 입을 것인가를 두고, 효종이 죽었을 때가 1차였고, 효종의 비가 죽자, 효종의 비가 죽자, 아유, 글씨가, 효종의 비가 죽자, 결혼한 아내가 죽자, 또 이번에는 예복을 몇 년을 입을 것인가를 두고 싸우게 됐다는 것이지요. 자, 일단 서인 세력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인은요, 당연히 이제 사대부 예법을 그대로 사용해야 된다. 사대부 예법을 따라야 된다. 봉림대군에 맞는 예법으로 1년을 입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현종, 그러니까 효종이 아까 여기 광해군 설명할 때 선조 얘기했죠. 그 다음 광해군이었죠. 그 다음 인조였죠. 그 다음에 효종이었죠. 그 다음이 현종이란 말이에요. 광인효현 외웠던 적 있을 거야, 다. 태종, 태세, 문단세, 예정, 영성, 임명, 예성, 영중, 인명선, 광인효현, 숙경영 막 이렇게 쭉쭉쭉쭉 외웠던 적이 있었을 텐데, 여기를 잘 봐야 돼. 인조 당시에 뭐가 일어났었어? 첫 번째, 정묘호란 일어났었어. 두 번째, 그 병자호란이 일어났었지. 당시에 이 병자호란이 끝나고 나서 우리가 청나라랑 뭘 맺기로 했지? 4대 관계를 맺기로 했잖아요. 군신 관계를 맺기로 했지. 그래가지고 돌아간 거였잖아. 삼천도의 굴욕 기억나시죠? 그리고 나서 청나라로 끌려갔단 말이야. 누가 끌려갔지? 소현세자와 그리고 봉림대군이 끌려갔었어. 소현세자는 어떻게 됐어요? 소현세자는 결국에 죽게 됐잖아. 원래 왕으로 책봉됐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죽어서 봉림대군이 왕에 앉았으니 그가 바로 효종이었단 말이죠. 오케이? 사대부의 논리에 근거하면은 사대부의 논리는 이거야. 아니, 왕으로 책봉됐던 사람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원래 예복은 왕이 죽으면은 왕의 예복 얼마나 입어야 돼? 3년을 입어야 된단 말이지. 아, 근데 이분은 세자의 자리에 그쳤기 때문에 1년을 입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이 서인과 다르게 남인은 아, 헛소리 하지 마라. 효종은 그럼 왕 아니었냐 라고 한 거야. 우리 효린이 생각은 어때?
왕이 돌아가시면은 예복을 3년을 입어야 된단 말이야. 예복을 3년. 근데 이때 당시에 인조 때 책봉됐었던 건 소현세자였었기 때문에 효종께서 돌아가셔도 봉림대군이었지. 그렇기 때문에 1년을 입어야 된다. 아니다. 효종은 왕이었다. 왕이 돌아가셨으니까 3년 입어야 된다. 요렇게 나눠졌던 거야. 누구 말이 옳은 것 같아? 남인? 그래도 왕인데 왕대접 해드려야지. 3년? 1년? 아휴, 대충 해. 사대부에, 야, 사대부에 예법이 있지. 왕자잖아. 봉림대군 왕자, 대군. 응? 그러니까 막 이렇게 얘기했던. 1년의 서인, 3년의 남인. 누구 편을 들었을 것 같아? 3년 남인, 1년 서인. 누구? 1년 서인? 아, 3년 너무 길다. 1년 서인. 1년 서인의 말을 들었을 수도 있고, 오히려 반대로 효종은 왕이기 때문에 사대부의 예법을 따를 수 없다. 사대부 예법보다 예법을 따를 수 없다. 그래서 3년. 누가 이겼을까요? 역사적으로. 두둔, 뚠, 뚠, 뚠. 누가 이겼을까요? 네, 이 당시에서는 일단 1차 예송에서는 효종이 사망한 다음이었기 때문에 1년을 입기로 해요. 야, 그냥 1년 입자가 됐단 말이야. 1년. 1년이 되고, 두 번째 논쟁은, 두 번째는 이제 효종비, 효종의 아내께서 돌아가셨을 때였어요. 자, 이거는 1차, 2차, 이거는 이제 갑신예송이라고 하거든요. 갑인예송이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남인의 생각이 좀 바뀌어. 이번에는 남인이 1년을 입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단 말이에요. 남인 세력의 주장을 채택하면서 전개가 1차 때는 서인이 주도를 하고, 2차 때는 남인이 주도를 하게 되는 행태를 갖게 되는 것이죠. 1차 예송논쟁, 1차 예송논쟁에서는 누구? 네, 서인. 2차에서는 남인이 정권을 장악하게 된다. 이렇게 조용히 끝나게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조용히 끝나지가 않습니다. 이후에 환국이 발생하거든요.
환국은 나라가 뒤집히다. 나라가 정세가 바뀌다라는 거거든. 남인이 정권을 차지를 했다가 서인이 정권을 차지했다가 1차 때는 서인, 2차 때는 남인. 근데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자, 봐봐요. 특정 붕당 있잖아. 뭐 서인이 됐든 남인이 됐든 특정 붕당이 정권을 차지하게 되니까 점점 점점 이 나라가 전제화 되어 가는 거야. 독재화 되어 간다는 얘기야. 독재 정치처럼 독재화가 되어 간다는 거지. 이건 잘못됐다. 야, 이거 뭔가 좀 나라가 바뀌어야 되지 않겠어? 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이때 일어나는 게, 자, 순서 외웁니다. 경신, 기사, 갑술, 환국입니다. 뒤에 환국이라는 말 생략했고요. 1680년, 1689년, 갑술이 1694년 이렇게 환국이 일어나게 된다. 당시에는 이제 경신환국은 남인 세력이 이제 북벌을 추진을 했단 말이에요. 북벌을 추진했던 게 이제 원인이 돼서 이후 남인 세력 축출되고 정권 장악했던 거 서인이었습니다. 서인 세력이 정권을 장악했었고, 자, 기사년에는요, 혹시 장희빈이라고 들어봤어? 장희빈. 선생님 커피 한 잔만 마실게. 목이 너무 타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자, 희빈 장씨와 희빈 장씨 그리고 인현 왕후의 싸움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기사환국에서는 희빈 장씨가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인현왕후를 폐위를 시켜요. 인현왕후를. 그러면서 이제는 누가 주도를 한다? 희빈 장씨를 지지했었던 남인 세력이 장악하게 됩니다. 남인 세력이 장악한다. 이 당시에 그 송시열, 효종 때 송시열 있죠. 이 송시열 같은 경우에도 인현왕후의 편을 들었었는데 서인 세력이 축출되는 것이다. 자, 그리고 인현왕후가 다시 폐위되었다가 재즉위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인현왕후가 이제 서인 집안 출신이었거든요. 이 인현왕후가 다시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되면, 왕위에 오르게 되거든요. 왕위에 오르게 됐던 계기, 남인 세력이 축출되고 남인 세력 축출되고 이제 서인 세력이 다시 집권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서인 집권이 정말 중요한 게 이 당시 서인 세력이 또 서인 안에서 나눠지게 되거든요. 어떻게 나눠지냐? 노론과 소론으로 나눠지게 됐었다. 노론과 소론으로 나눠졌다. 서인이 다시 집권하면서 경신기사 갑술 세 번의 환국 끝에 이제 서인 세력이 집권을 하는데 이 서인 세력은 노론과 소론으로 나눠졌다입니다. 경신기사 갑술을 중학교 수준에서 외우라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선생님이 장담할게. 중학교 수준에서 요거를 외우라고 하지는 않아. 다만 그래도 이후에 노론과 소론으로 분파되었다 정도는 알아줘야겠지. 이 세 번의 환국 끝에 누가 다시 집권을 하게 됐는지는 알아주셔야겠지요. 자, 노론과 소론을 우리가 한번 구별을 해볼게요. 자, 아까 우리가 다시 서인으로 가볼게. 서인은 이이와 성훈의 사상을 따르는 이 제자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했잖아요. 이이. 근데 여기에서 노론과 소론, 아까 서인 세력이 집권하게 됐다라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나눠졌다 그랬어? 깨졌다. 어떻게 나눠졌다 그랬어? 노론과 소론으로 바뀌었다고 했죠. 나눠졌다고 했죠. 노론과 소론. 이 노론과 소론을 구별을 해볼 거예요. 일단 소론은 성흥의 사상, 이 이이와 성흥 사상 중 성흥의 사상을 성훈, 왜 성흥이라고 썼지? 대체 왜? 성훈의 사상을 따르게 됩니다. 계승하게 된다. 실리, 원래 성리학에서도 두 가지가 나눠지잖아. 실리랑 명분. 근데 여기는 실리를 좀 더 중요시했어요. 실리를 중시하고 여기에서 우리 맨 처음에 경신환국이 북벌 때문에 이제 북벌 추진하면서부터 남인이 북벌 추진했을 때 이제 서인 세력이 남인 세력 축출하면서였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이 소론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적극적인 북방을 개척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개척 주장. 이후에 이제 나중에 노장사상까지 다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양명학, 중국에서 유명했던 왕양명이라는 사람이 만든 양명학입니다. 양명학과 노장사상을, 노자와 장자사상, 노장사상 수용한다. 노론은 이것보다 설명할 게 조금 짧아요. 노론은 이제 이이겠죠? 네, 이의 학파를 계승을 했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기사환국 당시에 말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반대했었던 이 송시열 학파, 송시열파가 결집됐어요. 송시열 중심으로 결집됐다. 명분을 중시했고요. 무엇보다도 민생 안정을 강조했습니다. 안정을 강조했다. 자, 이렇게 노론과 소론으로 나누어지게 되었다. 그래서 숙종 말에 노론, 소론으로 분열이 되자 이제 숙종 때는 탕평론이 제기가 돼요. 숙종 때 처음으로 탕평론, 탕탕평평하게 라는 뜻이야. 관리를 등용하는 데 있어가지고 누구는 등용하고 누구는 무슨 파라고 등용하지 않고 말고 노론이든 소론이든 어쨌든 간에 두루 등용한다 라고 했었던 이 탕평론이 등장하게 된다. 이후 실현이 되냐? 숙종 때, 경종 때 실행되지는 못했습니다. 나중에 가가지고 영조 정조 때 이 탕평론이 탕평책, 하나의 정책이 돼가지고 시행이 되는 것이에요. 실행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